잔뜩 짐을 챙겨 또다시 어디론가 향한 의사 이종규.
선생님, 반갑습니다. 뭐야? 반갑습니다.
반갑게 인사를 나누는 이분들은 누구시죠?
아, 너무 좋습니다.
많이 어려우세요?
우리 다 문학팀들이에요. 문학 동호인들인데 늘 뭐 이런 일이 있으면 같이 행사를 했죠. 제가 못하는 게 많아가지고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몇 년 전부터 함께 모여 한 장애인 시설에서 봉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들 잘 있었죠? 네. 다 건강한 모습 보니까 너무 반갑고 좋으네요. 연말도 되고 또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시나 궁금하기도 하고.
종종 진료를 보러 오는 곳이지만 오늘은 연말을 맞아 진료 대신 특별한 공연을 준비했답니다. 열심히 함께 연습한 아코디언과 하모니카 합주부터 흥이 절로 나는 노래 공연까지. 돈과 명예를 쫓을 때보다 지금처럼 나누는 삶에서 더 큰 행복과 마음의 선물을 얻는다는 의사 이종규. 그런 그가 바라는 건 오직 하나.
건강이 문제겠죠. 있는 그대로 내가 가지고 있는 이거 이대로 살 수 있는 게 뭐 그런 의사, 평범한 의사로서 살고 싶습니다.
언제까지고 계속될 당신의 낭만을 응원합니다.